네, 자유한국당에 제가 그 이십칠 년간 사실은 자유한국당에 그 몸담았습니다. 민자당에서부터 어, 어떻게 보면 뭐 제가 경주에서 어, 가장 또 열심히 했고 또 이렇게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선거에서 어, 공천의 어떤 문제, 이것으로 인해서 제가 탈당을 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한 이후에 지금까지 자유한국당에 입당하기 위해서 입당 신청을 했는데 입당 신청서에 어, 신청 내용에 조건이 달렸습니다. 그 조건이 뭐냐? 어, 이번 선거에 출마하지 않고 이번 선거를 보았을 때, 어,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주에는 두 분이, 어, 두 명이 있었는데 한 분이 있고 제가 한 명 있는데, 음, 저는 그 내용은, 어, 맞지 않다고 생각했고 세상 천지 이런 조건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될 일이다. 지난 우리 총선에서 친박이 공천을 할 때 공천이 아니라 사천 밀실 야합 정치를 하다 보니까 국민으로부터 외면을 당했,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지하던 보수자, 어, 보수 지지자들에게 많은 실망감을 줬고 그 사람들이 보수당을 떠나게 되는 과정이었고요. 이것은, 어, 대통령 탄핵으로 이어졌고 구속으로 이어졌고 또 그것은, 어, 정권을 이렇게 빼앗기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그것을 조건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는 아직도 보수 지지자들은 보수를 이끌어가는 우리 자한당이 환골탈태해서 뼛속까지 반성, 처절하게 반성하면서 처절하게 바뀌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용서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것은, 어, 우리 시민들이, 시민들이 이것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판단을 다시 한번 받겠다. 시민들을 믿고 이렇게 달려가겠다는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그 조건부에 두 분이 들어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한 분은 지금 들어갔다고 이야기를 하시고요.
예.
한 분은 그 지금 무소속으로 나오셨는데요. 거기에 조건이 그게 합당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시기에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결혼은 하되 혼인신고는 하되 같이 살지 마라. 애기도 낳지 마라. 이런 말과 비슷하지 않는가. 너무 잔인한 선택이고 이것은 헌정사에 지금까지 없었던 일이고 처음 발생한 일이고요. 이것은 위헌의 소지도 있고 했을 때, 어, 승소할 수 있는, 어, 것이라고 제가, 어, 변호사 자문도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러나, 그러나 그것은 법적인 문제고, 어, 지금 당장 우리가 이렇게 선거는 치루어야 되니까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지난 오일 자유한국당 복당을 희망하던 저는 상식 이하의 결정을 강요당했습니다. 육일삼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고 한국당의 승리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조건을 수락할 경우 복당을 승인하겠다는 전대미문의 결정을 통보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일 김 의원은 최양식 시장을 경선에서 배제했습니다. 교체 주수가 높다는 이유를 들었지만 경주시민 어느 누구도 그 이유를 납득하지 못합니다. 이처럼 시민 지지율 일, 이위를 달리던 후보들을 배제하고 김 의원의 북침을 따르고 입맛에 맞는 후보를 고르기 위한 공천을 가장한 사천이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공천 학살을 자행해 과반 의석을 잃었고 급기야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으로까지 이어진 빌미를 제공한 한국당 내 친박계의 무능을 고스란히 재현한 이번 조치는 시민의 뜻을 거스리고 보수 지지자들의 희망을 꺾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보수 정당의 정통성을 가진 자유한국당이 가야 할 바른 길을 거꾸로 가고 있는 김 의원의 사적인 결정에 대한 잘못된 판단을 지적하면서 이십칠 년간 보수 정당에 몸을 담으며 충성을 다했던 저에게 시민의 선택을 받을 기회조차 주지 않으려는 처사에 항거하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경주 시민으로부터 선택을 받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저는 먼저 지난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에서 제가 혼탁한 선거 분위기를 만든 장본인 것처럼 지목된 점에 대해서는 이 자리를 빌어 먼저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의 진위 여부를 떠나 우리의 선거 문화는 깨끗하고 공명정대해야 하기에 제가 조그만 부분이라도 그 원인을 제공했다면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과거에도 그랬지만 공명선거의 가장 앞자리에 서서 새로운 선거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저희 모든 명예를 걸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선거에서 탈당한 후 무소속으로 출마했다가 바른정당으로 이적했던 것은 새누리당의 잘못된 공천 방식에 항의하는 저희 결단이었습니다. 저는 지, 지난 선거에서 실패한 후 사 년 동안 한겨울의 삭풍 부는 들판에 버려져 있었습니다. 그 사 년은 제 인생의 가장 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혹독한 외로움과 고뇌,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좌절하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 시민의 품을 파고들었습니다. 모내기철에는 장화를 신고 논으로 뛰어들었고 노부부가 매는 콩밭에서 인간쟁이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부도가 난 회사의 어두운 사무실을 지키는 영세사업주와 망년자실한 현실을 이기기 위한 지혜를 모았고 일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는 노동자와 청년들의 잿빛 얼굴을 마주하며 함께 막걸리를 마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들을 위해 저희 고향 형제 자매들을 위해 저희 마지막 남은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결연한, 결연한 각오로 이번 선거에 임하고자 합니다. 한 번도 고향 경주를 떠나지 않고 오로지 고향 사람들 가운데에서 그들의 숨결과 땀냄새를 맡으면서 그들에게서 분에 넘치는 사랑과 격려를 받았던 제가 마지막으로 헌신하겠다는 처절한 각오를 밝힙니다. 저는 이제 경주의 희망과 화합을 위해 시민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 걸어 들어가 시민과 함께 경주의 변화를 만들고자 합니다.
불신과 반목의 시대를 끝내고 화합과 신뢰로서 경주의 미래를 위한 가치 있는 선택을 받겠습니다. 저 박병훈은 경주를 되살리기 위해 네 가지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시민이 주인되는 사람 우선 정책을 펴겠습니다. 먼저 일자리를 확충하겠습니다. 청년, 여성, 장로년의 일자리 확충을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여 사람이 모이고 모인 사람이 떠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의 시작 단계부터 시민의 귀로 듣고 시민의 가슴으로 느끼며 시민의 발이 되어 뛰는 행정을 제도적으로 만들어 시행하겠습니다. 위법부당한 행정에 피해를 당한 억울한 시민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고 구제하는 장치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신혼부부와 젊은 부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정주 여건을 개선하여 삶의 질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경주 경제를 다시 살리겠습니다. 극심한 불황을 겪고 있는 철강산업, 조선산업, 자동차 산업에 매달리던 우리 경주의 산업구조를 재편해 미래 먹거리를 충분히 확보하겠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시대의 흐름에 맞춰 전기, 수소, 지능형 자동차로 차세대 산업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처할 수 있는 새로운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기업을 적극 유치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 산업과 쓰리디 프린팅 산업 등 신성장 동력을 적극 유치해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제대로 추진되지 않았던 방폐장 유치 지원 공약 사업을 반드시 이행하도록 강력하고 적극적인 방법을 강구하겠습니다. 셋째, 경주의 관광산업을 시대적 트렌드에 맞게 스마트화, 국제화하겠습니다. 신라 천년의 역사 문화 자원이 절비하지만 우리는 아직 그 구슬을 꿰지 못했습니다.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콘텐츠를 활용하기 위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아이씨티 첨단 기술과 접목된 다양한 부대 인프라를 확충해 명실공히 국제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스마트 관광도시 경주를 만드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넷째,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도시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원전 재난에 대비한 비상대피로를 확보하고 지진으로부터 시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안전대책을 즉시 강구하겠습니다. 범죄 예방, 학교 폭력, 약자 보호를 위한 생활 환경도 최대한 개선해 내겠습니다. 이를 통해 경주 시민들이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안전한 환경 속에서 밝고 여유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오랜 세월 경주 발전을 위해 노력했지만 기회가 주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좌절하지 않고 숙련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제, 이제 마지막 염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시민의 귀가 되고 시민의 가슴이 되며 시민의 발이 되어 시민의 삶과 함께 뛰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민이 주인 되는 경주를 만들어 진정한 주권자인 시민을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욕심 없이 오로지 경주만을 생각하고 경주만을 위해서 일하는 행동하는 시장, 함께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미래의, 경주의 미래를 위한 가치 있는 선택을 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